베커모반은 점 가운데에 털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형태의 특이한 형태의 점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보통 손바닥 하나 크기 정도로 큰 형태로서 좀 특이한 형태의 반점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쓰는 방법은 일단 위에 있는 색소 세포들을 일정 부분을 조금 덜어내야 되는데, 그때 사용하는 게 흑자를 치료할 때 사용하는 리팟이라는 레이저를 가지고 색소의 덩어리, 군집되어 있는 부분을 일정 부분 탈락시키고 진피에 남아있는 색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나가면서 조금 더 좋은 효과를 거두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치료 기간을 한 달 정도 간격씩을 두면서 강력하게 진행해 나가면 흐린 부분들이 점점 옅어지면서 좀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색소 질환이 되겠습니다. 보통 베커모반은 이런 어깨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잘 생기는 형태로서 마취크림을 바르고 강한 레이저 치료를 동반해서 치료해 가는 과정들이 걸립니다. 치료 기간은 조금 더 오래 걸리고요. 일 년 이상 치료해 가는 치료 과정들이 필요합니다. 베커모반이 고민이신 분들은